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글램팜 글램핑크 매직기 GP202-T1.0. 스타일링의 즐거움을 선사할 매력적인 고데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유닉스 블루밍 헤어 고데기로 스타일 변신을 지금 20% 할인된 7,040원에 만나보세요. 8,800원 상당의 고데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3위입니다. JMW 전문가용 고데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컬링을 위한 무빙 쿠션과 글램팜 고데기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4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변신을 경험하세요. JEEN 진 어메이징 전문가용 고데기가 37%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부드러운 모발, 완벽한 스타일링을 74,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글램팜 컴팩트미니 매직기 베이비핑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8% 할인된 가격으로 76,560원에 get할 수 있는 기회. 휴대성 좋은 이 고데기로 언제 어디서든 완벽.